준비됐어?
됐어.
화이팅!
노래가 나오는 거야. 뚱뚜루뚱뚱 뚱뚜루뚱뚱 이런 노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 그래서 그 감자는 죽었어.
멋있다, 멋있어.
여기 물놀이장도 있고 있잖아.
어, 그래. 음, 다 왔네. 이게 다야? 작네, 엄청.
응, 그거 해봐.
뭐야, 싫어.
어, 그래. 꽃게 어디 꽃게?
아, 죽었어. 아, 괜찮니?
서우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아빠, 나도 갈래.
어.
아빠, 알았어.
후. 자. 치킨 맛있지? 맛있어? 왜 맛있어? 더우면 좀 쉬어. 잘 먹네. 뭐야? 무당벌레야?
자, 올라와.
보여줘봐.
냐옹. 이거 봐. 내 손이 차가워. 일로 와.
날개 다쳤냐? 왜 이래?
다쳤어.
그렇지.
쳤어.
어이구, 잘 치네. 간다.
안녕하세요. 조금 좀 손이 아파요. 자, 그러면 우리 아,
안녕.
안녕.
어, 멋져, 멋져. 막 맨손으로 완전 멋져, 그거만. 어? 손맛이 딱 제대로 들어갔겠다, 맨손으로 아주. <laughs> 손맛이. <laughs>
잘해.
어디 하는 거야. 자, 이, 이 발이 있어.
맛있겠다. 카메라 이게 떨어졌어.
카메라 너무 일찍 간다.
쉬고 있어.
우와. 자, 서우 한번 해봐. <laughs>
아, 엄청 세게 이게 내. 나 쏜다.
완전 빨라.
왜? 아, 몰라, 무서워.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어머, 세상에.
여기를 잡아야 돼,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그렇지.
난 여기 있을
여기 잡고. 달려봐. 빨리 달려봐. 너는 거꾸로 타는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그래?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아니, 반대로. 반대로. <laughs> 그게 아니라고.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왼발부터. 그렇지, 그렇지. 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래도 슈퍼파워, 슈퍼파워. 둘, 하나, 유후, 유후.
시원하다, 시원해.
자, 서봐.
아직 시원해?
응.
잠깐만.
하나 어른.
그냥 같이 먹어.
블루베리.
지원아 여기 들어.
<laughs> 야, 아까 잘했잖아.
뭐야? 이미 출발했어.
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괜찮아. 한 번 더.
꽝!
오.
우와!
찍어.
가자.
봐봐.
우와. 저기 서우 서우 저기.
우와!
시작.
우와!
어.
이야, 지원 일 등.
나이, 나이만큼 달려.
이거 나이 순으로 나가, 나이 순으로. 이쪽으로 가보자. 자, 가세요.
My thoughts are too big. Can I get some
잘 간다.
오, 잘 탄다.
<laughs> 잘하네. 잘한다. 계속 해봐.
내가
어휴, 잘하네. 어휴, 잘하네. <laughs>
야? 아빠 입 썩었어.
그런 말 어디서 배운 거야?
이빨이 썩었다. 입이 썩었다.
어?
어. 해봐.
야, 지원아, 고프로 썩는다.
아빠. 자.
아,
It on me. Turn the page and burn it.
얘를 찍어보자. 응. 나는 이런 예쁜 별을 만들어 봐야겠다.
Let's make up a big bonfire on the beach with the stars as our lighters, and throw our problems in the flame.
아싸! 이만큼 더 떼었다. 아싸, 많이 가졌다. 막 보여줄 때는 이렇게 해줘야 돼. 아니, 별 줘, 별.
밥 잘 먹는지 지켜본다. 알았어?
Throw our
소민이?
네.
problems in the flame.
그럼 이 정도 먹고 라면 먹자.
We fell down to the bottom, so bottom up, please. We're gonna get over this. I see the smoke in the mirrors. I'm holding the key, one step away from salvation. You're like the ocean, setting me free. Out in the open, I'm picking up speed. No bad thoughts penetrate.
나 이거 끼울래.
어, 끼워, 끼워.
나 이거 끼울래.
Hold me like this is the first time.
그래, 끼워.
Our destiny calls, not leaving this incomplete.
보자, 어, 저기 앉아.
꺼줘.
Won't you lay it on me?
아. 아빠! 고양이!
Turn the page and burn it.
고양이. 어, 쫓아내줘. 무서워.
Let's make up a big bonfire on the beach with the stars as our lighters, and throw our problems in the flame.
고양아 가. 고양아 가.
Throw our problems in the
앉아서 해봐. 너무 타게 하면 안 돼. 그래서 돌려, 맞아. 소민아, 돌려, 너도. 약간 노릇노릇, 노랗게 되면 된 거야. 어때?
맛있어?
맛있지? <laughs> 맛있어?
좀 이따 먹어봐.
소민이도 먹어봐.
먹어봐.
I get a little bit breathless. My thoughts are too clear. Can I get some comfort, please?
공사.
우와.
엄청 넓어. 이야. <laughs> 잘하네.
아들아.
오, 엄청 빨라. <laughs> 파이팅. 둘, 둘.
<laughs> 왜 가까이 와?
잘하네.
오, 오.
I was a girl all alone in the corner, Drinking by yourself on a Saturday night. You were the guy with your friends at the doorway, pretending that you had the time of your life. Had we met before, instant chemistry. Was so glad you came.
됐다.
Had we met
됐지?
지훈아, 봐봐.
봐봐.
잘했네, 아빠.
it didn't feel, it didn't feel like thunder or lightning, but something
손으로 안 맛있게 녹아가지고.
나 빼빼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줄까?
응, 어떻게? 빼빼로 맛있게 먹는 방법 아빠가 알려줄게, 봐봐. 알려줄게, 줘봐.
나.
빼빼로 맛있게 먹는 방법은, 봐봐. 이거 먹는 거야. 이렇게. 어때? 빨리 해야 돼, 빨리 이건. 맛있게 봐봐. 똥. 응, 이거 맛있지?
<laughs> 해볼까?
해봐. 아빠 알려준 거. 더 빨리 해, 더 빨리.
아, 추러스도 엄청 빨리 먹어봐.
응. 봐봐, 이렇게 먹는다. 잘 봐. 하나, 둘, 셋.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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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렸어.
Was so glad you came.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봐.
여기 안에 나 왜 이렇게 만들어?
어.
뭐 누르면 돼 이거?
여기 밑에 누르는 게 있어. 너무 안 찍어도 돼.
안돼!
우와.
다시 여기에요.
가요.
자, 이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Instant chemistry. It took me a while to realize that you were the missing piece. It didn't feel like thunder or
맛있어? 이거 먹어봐. 음, 망고 맛 제대로.
삼촌 어디로 가요?
어? 이쪽으로 갈 거야.
어, 또 그거다, 또 그거다. 또 그거다. 또 그거다. 또 그, 삼촌 온다, 뒤에. 니도 손잡으면서 가, 아빠랑.
Drinking by yourself on a Saturday night.
아, 여기 시원하겠다.
어, 이게 사진.
음, 참, 참.
늘광. 하나봐. 어.
노래는 둥둥. <laughs>
해야 되나? 아니, 돌리면 차가 안녕.
잘 가. 안녕.